자, 십사 다시 삼 번에 부등식을 풀어라. 일 번 풀이. 얘를 기역 부등식, 얘를 니은 부등식이라고 해볼게. 기역 풀고 니은 풀어서 공통범위 구하면 된다. 기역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x 넘겨서 이엑스랑 정리했고 마이너스 일 넘겨서 마이너스 오랑 계산을 했어. 아래 거 얘가 넘어가면 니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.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정리하면 x는 칠보다 작다. 이렇게 되고, 두 부등식이 첫 번째 부등식의 해, 얘가 두 번째 부등식의 해야. 얘를 어떻게 수직선에 나타내서 공통범위를 구하는 거예요. 수직선, 그리고 반드시 수직선 그려라. 어, 수직선 그려서 자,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이렇게 첫 번째 부등식을 만족하는 x값이야. 두 번째, x는 칠보다 작다. 칠보다 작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공통범위를 체크를 하는 거지. 이렇게. 그래서 해가 뭐냐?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. 얘가 해인 거야. 일 번의 해. 자, 니은 이 번. 이 번 풀이. 자, 첫 번째 부등식을 기역, 두 번째 부등식을 니은이라고 하고, 자, 기역 부등식 풀어보면 육 더하기 오엑스 마이너스 오가 칠 엑스 플러스 일보다 크다. 얘를 풀게. 칠 엑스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엑스. 얘가 일이네. 얘가 일이고 얘도 일이고 영보다 크다. 얘를 마이너스를 곱하면 x는 영보다 작다 라는 해를 얻고, 두 번째 니은. 니은 풀이. 니은은 분모에 사도 있고 삼도 있고 사도 있으니까 십이를 곱해서 정리해주면 되겠다. 자, 여기다 십이를 곱하면 삼 남네. 삼. 삼 마이너스 오엑스가 여기 십이 곱하면 약분해서 사, 이, 팔, 마이너스 팔을 분배하면 마이너스 팔 그대로 쓸까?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여기 십이 곱해주면 약분해서 삼, 칠은 이십일, 이십일 이렇게 정리하자. 구 마이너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팔 엑스 이, 팔, 십, 십육 더하면 삼십칠 플러스 삼십칠 이렇게 되고, 팔 엑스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 엑스 이렇게 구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이십팔, 이십팔 x는 마이너스 칠로 나눌 거니까 부등호 바뀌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.
자, 얘가 첫 번째 부등식의 해, 얘가 두 번째 부등식의 해. 공통범위 찾으려면 반드시 수직선 그려서 수직선 x축이야. x가 영보다 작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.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. 같다 일 때는 이렇게 까맣게 칠해주면 돼. 이렇게 공통범위. 공통범위는 여기지, 여기. 그래서 해가 어, 마이너스 사 이상 육 미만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삼 번. 여기 삼 번 위에 건 십 곱하고 아래 건 백 곱해서 여기다 그대로 한번 써볼게. 삼 번 위에 건 십을 곱하고 삼 엑스 작거나 같다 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. 아래 거는 백오십 마이너스 이 엑스가 작거나 같다 백일 마이너스 백 엑스. 아래 거에는 백을 곱했어. 자, 여기 기역, 기역 부등식하고 니은 부등식 풀어서 공통범위 구하면 되는데, 기역부터 여기 십 엑스 넘어오면 마이너스 칠 엑스가 마이너스 이십일, x는 삼 이상 이렇고, 니은 요거 백 엑스가 넘어오면 구십팔 엑스가 여기 넘어가면 마이너스 백오십이 돼서 마이너스 사십구, 사십구 이렇게 돼서 x가 구십팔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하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 이렇고 두 번째 부등식의 해가 이래. 얘를 수직선에서 공통범위를 반드시 찾아줘야 돼. 그러면 얘는 x는 삼 이상, 여기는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하 이렇게 되잖아. 공통범위가 없지. 그래서 얘는 해가 없다 이렇게.